시민들이 한밤에도 길찾기가 편리하도록 고성군이 태양광 LED 조명형 도로 명판을 설치했습니다. 고성읍 수남리 구암마을 회관에서 고성 스포츠 앞 사거리까지 구간 골목길 5곳에 태양광 LED 조명형 도로 명판을 설치했습니다. 새로 설치한 태양광 LED 조명형 도로 명판은 낮 동안 태양광을 충전해 밤중에 별도의 전력 없이 안내 표지판에 불을 밝힐 수 있어 친환경적인 데다 또 원래 있던 도로 명판 위에 설치할 수도 있어서 새 시설물뿐만 아니라 기존의 시설물에도 설치하기가 쉽습니다. 태양광 LED 조명형 도로 명판은 밤에도 밝게 빛나는 명판 불빛을 보고 쉽게 목적지를 찾을 수 있는 데다 도로 명판이 가로등 구실도 같이 해 안전한 골목길을 만드는 데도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고성군 관계자는 시범 설치한 뒤 주민들의 호응도에 따라 확대 설치를 검토하고 도로명 주소에 대한 주민들의 생각을 바꾸기 위해 여러 매체를 이용해 계속 알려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.